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양옆으로 인사할까요? 옆에 혹시 부모님들 계시거나 동생들, 형, 누나들 있으면 옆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온라인 예배 처음 드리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먼저 같이 봉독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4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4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찾으셨나요? 온라인으로 드리지만 똑같이 우리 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성경책 피고 우리 함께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4장 1절로 6절, 우리 구약 성경 1315페이지에서 1316페이지 어간에 있습니다. 자, 다 찾으셨죠? 그럼 한 절씩 저랑 교독하고 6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먼저 읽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함께 읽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나의 영으로 되리라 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붙드는 이 시간 되길 소망하오니 온라인으로 드리는 이 다윗중등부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영으로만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자리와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의 삶의 자리에 주님 함께 하시고 임재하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섰습니다. 죄와 허물 가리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래간만에 우리 같이 보는데요. 오늘은 스가랴서 말씀을 잠깐 띄었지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오직 나의 영으로라는 제목으로 우리 오늘 함께 읽었던 6절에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이지만 우리 사랑하는 우리 다윗중등부 친구들 모든 지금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일단은 너무 감사한데요. 지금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여 주셔서 여러분들의 정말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되고 축복의 자리가 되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 큰 은혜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죠. 최근엔 특히 교회가 너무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 친구들 역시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고 또 주변 세상을 보면 좀 혼란스럽기도 하고 또 걱정도 되고 염려도 되고 그럴 거예요. 많이 불안한 친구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주시는 말씀이 그런 여러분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기도 하고 또 한편 도전이 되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에 등장하는 총 8가지라고 그랬죠. 8가지의 환상 중에 다섯 번째 이제 환상이 됩니다. 오늘 그 환상의 내용들을 구구절절이 다 설명하는 것보단 사실은 아주 핵심적인 하나가 나오는데요. 그것을 중심으로 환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찾아보려고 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들 순금 등잔대라는 게 등장을 하는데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한 게 될 겁니다. 순금 등잔대라는 건 이스라엘 백성이 다니는 그 성전 혹은 성막의 안에 내부에 불을 밝히는 등잔을 의미를 해요. 등불이 이제 나오는 건데 기름으로 불을 밝히는 그런 등잔입니다. 특별히 이제 순금으로 돼 있는 순금 등잔대를 성전이나 성막에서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성전이나 성막을 보면 사실은 외부로부터 빛이 완전히 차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창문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안에서는 이 등잔불, 이 등불이 없으면 전혀 아무런 빛이 있지 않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내부는 완전히 어둠이고 이 순금 등잔대의 불빛만으로만 빛이 비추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부에 성전 내부에 빛을 낼 수 있는 유일한 기구이기 때문에 이 등잔대가 없거나 혹은 이 등잔 불을 밝힐 기름이 없으면 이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등잔대에 이 빛을, 이 성전의 빛을 밝혀주는 이 등잔대는 성전에서도 가장 중요한 기구 중에 하나가 돼요. 근데 이제 환상이잖아요. 이제 환상이라는 건 이 등잔대가 상징하는 의미가 있다는 건데 이 순금 등잔대는 사실 뭘 상징을 하냐면 지금 우리의 교회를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일곱 등잔대가 나오는데 일곱 등잔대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그 일곱 등잔은 사실은 일곱 교회를 상징하고 일곱이라는 게 완전수이기 때문에 모든 교회, 하나님의 모든 교회를 의미를 하게 돼요. 완전한 교회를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신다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가 되돌아왔어요. 성전은 이미 다 파괴가 된 상태였죠. 그래서 다시 성전을 짓게 되는데 이 성전의 재건축을 지휘했던 사람의 이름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에요. 오늘 6절에 잠깐 등장하죠. 그래서 흔히 이때 재건축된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스룹바벨 성전은 이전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그 유대인들의 성전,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었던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아주 작고 초라하고 볼품 없었다고 해요. 게다가 이제 귀환해서 돌아온 예루살렘은 완전 폐허라고 했죠. 아주 경제적으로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성전을 짓는 것도 참 쉽지가 않았어요. 더군다나 그들에게 이제 가장 중요한 이 성전이 아주 초라하고 볼품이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마음속이 이제 쉽지가 않았어요. 유대인들이 포로로 귀환했던 이 사람들의 마음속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이스라엘이라는 이 민족의 이 백성들의 사실상 핵심이에요. 이들의 정체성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이 어떻느냐가 이 사람들에게는 몹시 소중한 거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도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가면 여전히 그 성벽의 일부가 남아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붙들고 이제 막 애통해하고 힘들어 하잖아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 성전이 아주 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초라한 성전의 모습을 보면 참 마음이 쉽지가 않았겠죠. 게다가 말씀드린 대로 포로에서 풀려나기는 했지만 여전히 강대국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식민지와 같은 상황이었고 경제적으로도 몹시 피폐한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은 여러 가지 안팎으로 아주 어렵고 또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마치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물론 그만큼은 아니겠지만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 이런 혼란과 상당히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의 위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나라와 같은 경우도 주변 강대국들의 외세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 또 경제적으로도 몹시 힘들죠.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고 또 불안하고 두려워해요. 그러다 보니 또 어떤 경우에는 심하게는 갈등도 나고 또 서로 다투기도 하고 비난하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 가장 힘든 건 뭡니까? 우리 가정은 어떨까? 교회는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 우리 아픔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 이런 걱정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제일 힘든 건 내 스스로가 이 불안한 이 상황 가운데 마음이 두렵고 떨리는 거. 이게 제일 아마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런 우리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의 그 당시의 상황에 완전히 모든 이 어려움과 이 혼란스러운 환경 가운데서도 아주 모든 것들을 단방에 해결해 준 아주 놀라운 말씀이 담겨져 있어요. 그 말씀이 바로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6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순금 등잔대의 불빛이 계속 비추어져야 성전의 역할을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순금 등잔대의 불빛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계속 환히 빛날 것임을 믿습니다. 두 감람나무에서 기름이 멈추지 않고 채워지는 거예요. 이 순금 등잔대의 이 환상처럼 마르지 않는 감람나무의 기름이 끊임없이 순금 등잔대의 빛을 꺼지지 않고 환하게 밝혀주고 있어요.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 당시 초라했던 스룹바벨 성전이나 지금 우리 시대의 이 교회나 교회를 보호하시고 교회를 지키시겠다라는, 끝까지 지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반영하는 환상의 모습이에요. 코로나가 되었건 어떤 어려움이 되었건 간에 참된 성도는, 참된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영원히 보호되고 지켜지실 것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도 위로를 얻어야 되는 건, 나는 힘이 없는데요. 나는 능이 없는데요. 주변에 보면 마땅히 어떻게 해결될 것 같지 않아요. 교회는 너무 초라하고 힘이 없어 보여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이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고 하나님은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영, 그리고 감람나무의 그 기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을 의미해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지금 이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여전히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사실 교회는 우리 성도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마르지 않는 기름으로, 정말 꺼지지 않는 등불로, 하나님의 영으로 여러분들을 지금도 지키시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게 대단히 큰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제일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그러면 하나님의 영으로 하신다고 했으니까, 그건 하나님의 몫이니까, 그럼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내 몫은 무엇인가? 사실은 이게 지금 우리에게 당면한 제일 중요한 질문입니다. 싸움에는요, 이 크기와 규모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세 가지가 뭐냐면 전쟁이 있어요. 영어로는 war, 그렇죠? WAR, 전쟁이 있고요. 이게 가장 큰 규모의 싸움이죠. 말하자면 나라와 나라 대 싸움이 전쟁입니다. 전쟁보다 조금 작은 규모의 싸움인데 그게 배틀이에요. 전투입니다. 요거는 이제 소규모, 중소규모의 싸움이고 뭐 부대 대 부대의 싸움이라든가 어떤 지역의 특정한 싸움이라든가 이런 걸 의미하죠. 가장 작은 싸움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백병전이에요. 여러분 백병전 들어봤나요? 백병전은 그 군인과 군인이 1대1로 싸우는 거를 백병전이라고 그래요. 영어로 보면 파이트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은 사실은 크게 보면 거대한 영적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 한복판이 바로 이 세상이에요. 근데 이 영적 전쟁의 실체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거대한 사단의 세력과 우리 맞서 싸우는 어떤 그런 영적 전쟁이 되는 거죠. 이 거대한 전쟁은 워는 그런데 문제는 내가 어떻게 한다고 승패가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이미 얘기한 대로 이 전쟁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전쟁인 줄 믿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아 부서뜨리는 그 순간부터 이미 끝난 전쟁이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하셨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 승리가 쟁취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워는, 이 영적 전쟁은 승패가 이미 결정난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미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대장 되시고 왕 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대장으로 왕으로 세우셔서 이미 이 전쟁에 대한 승패는 결론이 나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승리하셨고 교회는 이겼고 성도는 반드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다면 전쟁은 그렇게 된다면 전투는 뭔가, 배틀은 뭔가? 배틀은 이런 거예요. 큰 전쟁, 이 하나의 큰 전쟁의 안에 작은 이런 이제 싸움들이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 이제 여러분들은 경험 못 하시지만 얼마 전에 이제 우리 함께 했었던 한국 전쟁이 있었죠. 한국 전쟁 같으면 한국 전쟁이라는 큰 전쟁 가운데 작은 배틀들이 있었어요. 뭐 유명한 배틀이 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천 상륙 작전, 이것도 하나의 배틀이었죠. 그다음에 뭐 평양을 우리가 재탈환했거든요. 그래서 평양을 탈환했던 평양 탈환 전투. 또 예를 들어서 우리 그 낙동강 그 고지에서 싸웠던, 또 백마고지에서 싸웠던, 또 무슨 영화로도 나왔었죠. 장진호라는 곳에서 싸웠던 이런 크고 작은 전투들이 여러 개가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 이 전투도 보면, 이 크고 작은 전투를 보면 이게 군인 한 사람이 어떻게 한다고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 전투를 지휘하는 장수들이 있어요. 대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우리가 싸우는 건 아니에요. 그럼 뭘까? 우리가 싸우는 건 제일 마지막에 얘기했던 백병전이에요. 이 백병전의 싸움, 파이트가 바로 우리가 싸우는 싸움이에요. 물론 우리 모두는 뭐 이렇게 직접적이건 간접적이건 이 전쟁이라는 것과 전투라는 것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문제는 이 전쟁이나 전투에 대해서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이 큰 전쟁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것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만 보고 그거에만 관심을 두다 보니 사람들이 자기가 싸워야 하는 백병전은 무시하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일반적으로 대부분 사람들은 이 전쟁이나 전투와 같은 큰 규모의 싸움에는 사실상 별 영향이 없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전쟁과 전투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의 영으로 싸우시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싸우는 몫은 뭐냐? 우리가 싸워야 되는 건 우리가 1대1로 싸우는 백병전의 싸움이에요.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싸우는 싸움, fight가 내가 감당해야 되는 몫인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디모데 후서 4장 7절에 보면 이 바울 사도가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자기 제자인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라고 할 때 영어 성경에는 I have fought the good fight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죽을 때까지 war를 한 거예요? 배틀을 한 거예요? fight를 한 거예요? 네, fight를 한 거예요. War를 한 거는 하나님이세요. 배틀을 한 것도 하나님이세요. 사도 바울이 싸운 그 인생의 싸움은 fight였어요. 그것도 무슨 싸움이에요? Good fight. 선한 싸움을 싸운 거예요. 그래서 동일하게 자신이 싸운 싸움을 누구에게도 얘기를 했느냐? 디모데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줄 테니까 한번 찾아봐요. 이 말씀 여러분들 꼭 기억해둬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 자, 찾았죠? 자, 목사님 읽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아멘. 여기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가 바로 fight the good fight, 동일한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기 스스로도 good fight를 싸웠고 자기의 제자인 자기의 아들과 같이 여겼던 디모데에게도 역시 동일하게 good fight를 fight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다윗중등부 여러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 이 good fight를 싸우는 게 우리의 몫인 줄 믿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 믿음의 싸움, 이 good fight라는 게 과연 뭘까? 이게 좀 이게 좀 추상적이잖아요. 이게 과연 뭘까? 이거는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소망으로 사는 것이고 사랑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 우리 전도사님이 기도한 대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싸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에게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언제나 항상 함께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 이게 오늘 핵심인 겁니다. 자, 먼저 믿음은 이미 얘기한 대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단을 이기시고 사망을 이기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믿는 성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십자가로 약속해 주신 그 구원에 대한 믿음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이거는 이미 끝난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이 과거에 일어난, 이건 과거에 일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의 이 성취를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싸움입니다. 이건 과거에 대한 거예요. 그럼 소망은 뭐냐? 그런데 이 구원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거예요. 우리가 쉽게 아는 것처럼 작은 전투 하나에서 이길 수 있어요. 그러나 전쟁은 전쟁이 끝났다라고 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것처럼 구원의 역사, 이 구원의 원은, 이 큰 이 원은 이미 승패는 결정이 났지만 끝나지 않았어요. 완성되지가 않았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성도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어요. 미래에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셔서 재림하셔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셔서 이 구원의 역사를 완성해 주실 거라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건. 그래서 소망은 미래에 대한 거예요. 그러나 이 소망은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루어지기를 바래라는 의미의 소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소망은 100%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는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과거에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구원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 십자가 사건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럼 소망은 뭐예요? 미래에 오실, 다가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대한 믿음을 가진 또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바로 오늘 현재의 삶을 살게 돼 있어요. 그 현재의 삶을 뭐로 살까요? 네, 맞습니다. 사랑으로 사는 겁니다. 사랑으로 오늘 하루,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선한 싸움인 줄 믿습니다. 내 삶에 주어진 오늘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가 싸워야 되는 선한 싸움이에요. 내가 일상적으로 만나는 내 주변의 사람도 오늘 하루 만나는 그 사람에게 사랑으로 사는 것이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삶이에요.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선한 싸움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코로나19 사태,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니죠. 이 엄청난 인류의 재앙 앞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여전히도 그 순금 등잔대를 마르지 않는 기름으로 지금도 불을 밝혀 교회를 지키시고 성도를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진 우리는 우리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 때문에 사실 오늘 하루를 염려와 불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 속에 소망 속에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인간적인 힘이나 인간적인 능력에 기대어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을 기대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그건 다 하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몫일 뿐이에요. 우리의 몫은 뭐냐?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를 사는 것인 줄 믿어요. 그래서 믿음과 소망은 사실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 우리가 소망을 가졌다, 이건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사랑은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 눈에 드러나는 것이 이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으로 사느냐 사랑으로 살지 않느냐가 그 사람의 믿음과 소망까지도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지금과 같은 혼란기에 이 믿음과 소망이 없는 사람은 사랑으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갑니까? 불안하기 때문에, 두렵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을 더 단단하게 움켜쥐기 위해서 애쓰는 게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불안하니까, 앞날이 불투명하니까 내 것을 꼭 움켜쥐려고 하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죠. 내 것을 절대 손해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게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사랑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은 앞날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오늘 하루 주신 하나님의 그 넉넉한 사랑으로 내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내 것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더욱 풍성히 나누어 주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들에게 당장 오늘 하루 사랑으로 살 수 있는 건 뭘까? 많은 일이 있겠죠. 그런데 요즘 이 바이러스 사태, 코로나 사태로 교회만큼 힘든 곳이 있어요. 그것이 어딘가 봤더니 여러분들 학교예요. 학교의 선생님들 지금 아마 많은 이 세상 사람들 중에 가장 힘겨운 분들이 아마 학교 선생님들일 겁니다. 그런데 올해가 벌써 절반이나 지났잖아요. 여러분들 거의 학교 담임 선생님 얼굴도 제대로 못 봤을 텐데, 그래서 그런지 학교 담임 선생님 이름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 그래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은 도대체 뭐 하시는 거야? 수업도 제대로 안 하고 온라인이라고 대충 하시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비난은 쉽습니다. 다른 사람은 참 못하네, 저 사람은 왜 그래? 라고 비난하는 건 정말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선생님들을 위해서 단 한 번이라도 기도해 본 적이 있나요? 말이라도 한마디 힘내시라고 여러분들 문자라도 한 통 보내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중에 혹시 학교 담임 선생님의 이름조차도 기억을 못한다면 그 담임 선생님이 믿는 분이건 믿지 않는 분이건 간에 여러분들의 잠깐의 노력을 헌신해서, 여러분들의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시간을 헌신해서 그 선생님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힘내세요 선생님, 선생님 저는 누구누구예요, 선생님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한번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학교 담임 선생님이 믿는 분이건 믿지 않는 분이건 오늘 하루 여러분들을 위해서 애쓰는 그 선생님을 위해서 이름도 기억해드리고 문자라도 또 가능하면 엽서라도 엽서 써서 보내드리는 거 뭐 문제 없잖아요. 작은 카드라도 써서 보내드리세요. 선생님 너무 힘드신데 고생 많으세요. 힘내세요 선생님, 응원할게요.
이런 작은 메시지라도 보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오늘 하루 믿음과 소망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으로 내 시간과 물질을 나누어주는 여러분들이 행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이고 작은 사랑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것이 현재 여러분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큰 전쟁이 있어요. 코로나 사태 큰 전쟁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크고 작은 배틀들도 있죠. 우리 교회가 당면한 배틀이 있어요. 근데 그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그 전쟁을 두고 그 전투를 두고 여러분들이 그것만 보면서 쟤는 어때? 상대방은 어때? 누구는 어때? 비난하고 이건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이 싸움은, 이 전쟁은, 이 배틀과 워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교회도 지키시고 여러분들도 지키시고 모든 성도들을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 순금 등잔대 불빛은 하나님의 영으로 절대로 꺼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믿음과 그 소망을 가지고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절대로 염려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넉넉히 여러분들이 정말 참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넉넉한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이웃, 여러분들의 가족, 여러분들의 학교 선생님, 친구들에게 그 사랑을 나누어 주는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 된 여러분들 다윗중등부 모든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목사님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직 나의 영으로 되리라. 사람의 힘으로 능력이 아니고 오직 나의 영으로, 오직 성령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힘으로 모든 것이, 이 전쟁도 이 배틀도 다 승리로 하나님께서 결말 지어 주실 줄 믿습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음을 믿고 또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셔서 그 모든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실 예수님을 또한 소망합니다. 그 믿음과 소망을 가진 우리에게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건 믿음의 선한 싸움, 그 파이트를 오늘 하루 사랑하며 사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줄 믿습니다. 오직 나의 영으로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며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내 삶 가운데 그 사랑으로 삶을 사는 것은 나의 몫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 넉넉한 사랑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힘주시고 능력 부어 주시옵소서. 온라인 예배로 처음 시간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다윗중등부 모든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찾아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메마른 영과 상처받은 영혼 가운데 주님 치유의 손길로 만져주시고 회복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그 자리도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회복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에 반응하며 실천하는 삶을 한 주간 넉넉히 살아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모든 가정도 동일한 은혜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